안녕하세요. 보리갱 일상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걸 가져왔는데요. 짜잔! 이게 다 빅사이즈 옷이에요. 모두 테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 그래도 제가 몸무게를 좀 많이 줄였잖아요. 입을 옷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고민하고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테무에서 광고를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왔어요. 과연 옷들이 어떨지 입을만 할지 제가 하나하나 열어서 보여드리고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살이 조금 쪘어요. 그래서 참고로 지금의 제 몸무게는 칠십사 킬로그램고요. 키는 백육십삼입니다. 아자자자자.
제가 이전에도 테무깡 영상을 많이 보긴 했는데요. 제가 이번 광고가 더 반가웠던 이유는 광고를 받아서도 있지만 여러분한테 혜택을 드릴 수 있어가지고 이번 광고가 진짜 반가웠거든요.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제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테무 앱 검색창에 디제트에프 팔사오이를 검색하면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팩을 받으실 수 있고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꼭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혜택 받으시고 쇼핑하세요. 이번에 테무에서 옷을 보는데 사이즈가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제가 굳이 빅 사이즈를 검색하지 않아도 원하는 제품에 큰 사이즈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게 진짜 좋았어요.
이게 생각보다 옷이 엄청 많더라고요. 십오만 원치 정도 되는데 셔츠 하나, 뭐 후드 하나, 바지 하나 이렇게 해서 십오만 원에 사면 괜찮게 산 건데 진짜 이만큼이 왔습니다. 이만큼이. 짜잔. 열어봤는데 이거 너무 귀엽죠? 짜잔. 목덜미 퀄리티도 괜찮고요. 이거 그냥, 이거 그냥 한국 그 쇼핑몰에서 구입한 티 같은데요? 너무 괜찮은데? 백 퍼센트 코튼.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다 넣어드릴게요. 이 티셔츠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얘는 완전 합격. 제가 안에 입을 나시가 없거든요. 안에 입을 나시를 색깔별로 샀습니다. 흰색, 까만색 이렇게. 오! 이거 완전 부들부들한데? 넥라인도 그렇고 우선 원단이 굉장히 괜찮아요. 이거 하얀색도 똑같은 원단이고요. 색깔만 하얀색입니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잘 늘어나고 흐들흐들 하면서 마음에 드는 그런 원단이거든요. 사이즈는 투 엑스 라지로 샀습니다. 이렇게 나시나 끈나시도 봤었는데 요런 게 팔 없으면서 약간 티셔츠 같은 요런 핏이 필요했거든요. 그리고 다음 옷, 이거 담을지 말지 진짜 고민했던 게 제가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런 거 있죠. 한 번쯤은 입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옷인데 괜찮은데? 목이 넥라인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넥라인도 괜찮고 재질도 딱 시원시원한 재질이면서 막 그렇게 심하게 비치는 재질도 아니고요. 안쪽 박음질도 괜찮고요. 뭐지? 얘도 제가 진짜 안 입던 스타일인데요. 얘는 살짝 옷 냄새가 있긴 한데 이 정도는 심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이거 그냥 쇼핑몰에서 산 옷. 그냥 진짜 딱, 딱 그, 그런 건데. 팔목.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셔츠인데 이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약간 실밥 튀어나온 곳이 한두 군데 있긴 한데 근데 맞을까가 살짝 걱정이네요. 한 치수 더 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살걸. 이거 진짜 저렴하게 산 가디건인데 어, 냄새도, 냄새도 안 나네? 여러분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진짜 가을에 입으면 딱 좋을 만한 가디건이고 지금 구김이 좀 있어서 그렇지 보시나요? 나의 걱정 뭐지? 제 기억에 제가 이거 만 원? 만 원대에 샀거든요. 만 원대? 그래서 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 밑져도 본전이다 이런 생각으로 샀는데 좀 큼직한 줄무늬 셔츠를 입고 싶어서 샀는데 이렇게 이 팔 부분이 살짝 넓은 이런 걸 사고 싶었어요. 괜찮은 것 같죠? 테무가 처음이라 겁을 먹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놀라가지고 이거 왜 괜찮지 왜 괜찮지만 하고 있어. 짜잔. 이거 진짜 <laughs> 근데 맞을까나? 아슬아슬한데? 얜 재질이 살짝 겨울에도 초겨울에도 입을 정도로. 아, 그 과자 먹지 말걸. 지금 아까 과자를 또 이거 택배 오기 전에 두 봉이나 먹었거든요. 얘는 트레이닝복인데 얘는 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요. 얘는 옷 냄새가 좀 나는데 기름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옷 냄새가 조금 나는 정도. 괜찮게 맞을 수 있을까? 갈색깔 후디가 너무 갖고 싶어서 겨울까지 입을 수 있겠어요. 안에 도톰하게 들어있고요. 오, 괜찮은데? 막 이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요. 아니 누가 왜 아무도 나 테무 괜찮다고 얘기 안 해줬지? 아이씨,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살걸. 사이즈는 이렇게 큼직해서 사이즈도 마음에 쏙 듭니다. 살이 찌면은 제일 입기 힘든 게 이게 살이 어디에 찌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바지예요. 바지 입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 중에 예쁘게 맞는 청바지를 찾기란 진짜 하늘에서 별 따기? 큰 거는 너무 벙벙해 보이고 딱 맞는 거는 그거대로 답답하고 짤당방해 보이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바지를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청바지인데 가을에도 좀 어울리는 컬러로 이렇게 했고요. 재질은 여름, 가을 입을 수 있을 정도? 그 정도의 두께고요.
나쁘지 않아요. 아니야, 나쁘지 않은 게 아닌데 괜찮은데? 핏만 괜찮으면 이렇게 어디를 보여드려야 될까요? 단도? 네. 마지막! 제가 올 여름에 사고 싶었는데 안 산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약간 샤랄라한 치마거든요. 여름 말고 가을이랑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게 도톰한 샤랄라 치마를 사고 싶었는데 벨벳 같은 재질에 이렇게 레이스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속치마도 있고 요, 요런 느낌. 살짝 노란기가 있는데 저는 요런 색깔 좋아해서 이게 보이시죠? 살짝 요렇게 벨벳 소재.
우선은 바지 사이즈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제가 다리가 두꺼운 편인데 이렇게 약간 폭이 넓은 그런 느낌의 바지인데요. 안에는 기모가 들어있어서 겨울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겁없이 흰색을 샀지만 제가 흰색 옷을 좋아하거든요. 검은색이나 다른 색깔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편해요. 무엇보다 진짜 스커트를 해도 될 정도로. 짠! 이렇게 티셔츠도 입어봤습니다. 티셔츠 고양이가 너무 귀엽죠? 사이즈를 더 루즈하게 입고 싶으시면 이거보다 사이즈 큰 걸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이게 지금 겨울 바지라 지금 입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셔츠를 하나 툭 걸쳐 입어도 잘 나오고 있니? 이리저리 겨, 걸치기 좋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는 요 바지. 이게 제가 진짜 딱 칠십이 킬로그램면 되게 잘 맞을 것 같거든요. 배가 살짝 딱 맞긴 해요. 우선 핏 자체가 펑퍼짐해 보이는 핏이 아니에요. 별, 엄마 어때? 괜찮아? 배가 너무 쨍겨. 점심 좀만 덜 먹을걸. 점심을 좀만 덜 먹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오, 치마 아주 편합니다. 치마 허리도 진짜 이거 보세요. 허리도 잘 늘어나고 이런, 요런 느낌. 얘는 좀 안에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팔뚝살이 없으면 좋을 텐데 팔뚝살이 있어가지고. 짜잔! 편한데 약간 샤랄라한 룩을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쌀쌀해지면 따뜻하게 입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편하거든요. 밑에는 이렇게 편하고 위에도 편하고 하얀 색깔 나시 이거 입었어요. 이 색깔이 되게 괜찮아요. 색깔이 되게 예쁘거든요. 되게 얇은 여름 셔츠거든요. 근데 큼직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사이즈 up 하셔가지고 입는 게, 안에 흰 색깔 나시 아까 그 입었고요. 되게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약간 걷어가지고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 확실히 얘는 제가 살을 조금 더 빼면은 편하게 입을 것 같아요. 어때 보이나요? 제가 이런 걸 안 입어서 어색하긴 한데 괜찮아 보이는 것도 같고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치마인데요. 이, 이게 너무 스판이 없으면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 얘는 살짝 스판이 있어서 지퍼 올릴 때 좀 편했어요. 가디건 그냥 단독으로 입어봤고요. 엄청 부들부들해서 단독으로 입어도 될 정도예요. 어, 옷 입어봤더니 옷 입어보면 더운 거 아시죠? 너무 더워가지고 머리를 묶었습니다. 나중에 남편이 오면은 남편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그 전에 옷주름부터 잘 다려줍니다. 가끔 주름이 안 펴지는 옷들이 있어서 혹시나 하고 다려봤는데요. 다행히 다 잘 펴지더라고요.
나 테무에서 받은 옷 있잖아.
응.
그거 입고 나올 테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해주면 돼.
어. 어.
나간다. 짜잔.
뭐 바지도 <clears throat> 치마도 산 거야?
아니, 치마는 있던 거.
그치.
이, 어때?
<laughs> 아니 뭐 괜찮은데 이제 못 입겠다 싶어서.
<laughs> 별로야? 어. 여름 지나서?
어, 입을 수 있겠어?
왜?
추워.
아니야, 낮엔 덥잖아.
낮에만 잠깐.
낮에만 입으면 되지. 난 마음에 드는데.
<laughs> 에이, 괜찮네.
얘 괜찮아?
기본 티도 샀어?
이거 기본 티 아니야, 나시야.
아, 나시야.
어때?
괜찮네.
괜찮아? 청바지 산지 엄청 오래됐잖아.
응.
이거 솔직히 약간 긴가민가 하고 샀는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배가 밥 먹으면은 <laughs> 배가 너무 뻘떡 튀어나와.
그러게. 배가 딱 맞아?
어. 그래서 아니, 살을 빼야지.
허리 좀 큰 걸 샀어야 되는데. 키 큰 거하고 벨트 하면 되지.
근데 막 이따 겨울옷도 나와.
맞네.
짜잔.
짠. 치마 있던 거네.
어, 있던 거에 고양이 티셔츠.
고양이 귀엽네.
귀여워? 이제 좀 비닐이야. <laughs> 이거 만 원이야.
엄청 싸네. <laughs> 좀 요상하다.
작아서 그런 게 아닐까?
뭔가 요상한데.
<laughs> 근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이쁠 것 같아서 샀는데.
옷이 좀 그래. 옛날 막 중세시대 그런 꾸며놓은.
중세시대.
<laughs> 위에는 왜 그렇게 입고 밑에는
<laughs> 원래 이게 멋이야.
그래? 위에는, 위에는 그냥 무난하고
어, 밑에는?
되게 화려한데?
레이스 치마야. 자세히 보면 벨벳이다.
벨벳이야?
어, 이거 봐.
아, 그렇네.
벨벳이야.
어렵다, 어려워.
이거는?
귀엽네.
이건 괜찮아?
괜찮네. 응.
이거 그거야, 기모야.
아, 기모야?
어.
좋겠네, 겨울에.
그치. 얘는 여름, 얘는 겨울.
엄청 많네.
엄청 더워. 이게 십오만 원어치야.
엄청 많다.
자, 이거는 집 앞 룩 버전.
아, 바지 산 거야?
기모야.
얘도 기모 바지야?
어, 어때?
<laughs> 좀 웃기겠는데?
원래 이렇게 입는 거야. 원래 이렇게 통 크게 입는 거야. 패션을 모르는구만.
뭔가 두꺼운 듯 얇은 옷 같은 느낌인데?
괜찮은 것 같은데. 만져봐. 두꺼워.
그러니까 두꺼운 거 엄청 두꺼운 것 같은 생각보다 얇아. 주머니가 비쳐.
아, 주머니가 비쳐?
어,
어, 그렇네? 어, 그렇네? 빤스도 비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빤스는 안 보여?
어.
깔끔하네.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립니까?
네네. <laughs> 걔나 잘 어울리네.
얘는 합격.
<laughs> 내 건데. <laughs> 잘 어울리네.
이렇게. 괜찮지? 그럼 입은 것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거.
지금 제일 괜찮아.
이게 제일 괜찮아?
어.
진짜로? 그럼 이 등.
뭐 보스턴도 괜찮고 셔츠도 괜찮고.
그럼 제일 꼴찌.
그 이상한 바지.
이렇게 옷 입어보기가 다 끝났습니다. 진짜 땀, 운동하는 것만큼 땀이 나.
힘들지.
테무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쿠폰 코드 있으니까 꼭 검색하셔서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 세트 꼭 받아가시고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니까 할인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가지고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에 나오는 옷들도 더보기란에 제가 정보를 쭉 올려놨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이제 외출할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laughs> 별, 별. 아빠 어디 갔어?